어.
늑대가 잡아가는 것도 하고 그랬죠.
음. 그리고 축구는 어떤 기술을 배웠어요? 축구는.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래요? 어떤 분 어떻게 하는 건데?
초록띠랑 빨강띠랑 시합해봤는데요.
어, 시합. 어, 어.
초록띠가 이겨서,
아, 알겠어.
초록띠가 이겨서, 빨간 띠는 졌어요.
응. 한영이는, 한영이는 빨간 띠였어?
네.
아, 졌어? 한영이 팀이? 어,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이겨요. 이겨요, 알았죠?
아빠.
어? 어, 이거 막 춤춘다, 저거 봐.
아빠 꼰추 볼래.
야, 춤춘다, 이거 봐, 저거 봐. 야, 저거 봐.
아빠 꼰.
오, 오, 우리 한결이 춤춘 잘 추네. 다 같이 잘 추는데. 같이 해, 우리 한영이도. <laughs> 그거는 무슨 춤이야? 한결이는 건 무슨 스타일인가? 음. 오, 오, 잘하네.
한영아, 춤추고 있어. 노래 바꿀게.
신나는 거?
아, 노래 바꿔야 되는데.
노래도 바꿀 수 있어. 좀, 아, 이게 뭐야? 춤이 어떻게 엉덩이, 아, 저, 어휴, 왜 작동도 이렇게 되네? 그 어떻게 춤추기가 너무 어려운 노래네?
노래 바꿔야 되는데. 장애물. 아, 됐어, 그만해.
그거 뭐야, 가디언스 오브 갤럭시 <laughs> 나오는 거하고 비슷한 그 나무가지가 춤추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뭐요? 아, 그거?
걔 어떻게?
근데 왜 띠디디디.
<laughs>
예. 괴롭히지 마. 아이고. 얘 괴롭히지 말라고. 춤춰, 춤춰, 한영아. 한영 이렇게.
한영아, 그걸 따라다녀? 자.